안녕하세요. 거창 숲에서 행복을 꿈꾸는 훈선입니다. 예, 오늘 저 이것 좀 소개하고 싶어서 또 영상, 어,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은 약, 아, 예, 횟수는 삼 년인데, 어, 개월수는 정확하게 한 이십 개월 좀 되는 것 같네요. 이십 개월 정도 됐나? 아, 뭐 하여튼 중요하지 않고. 하여튼 삼 년차 <clears throat> 엄나무입니다. 요것을 지금 이제 이 년차를 제가 이제 구, 묘목을 구입해서, 어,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근데 심을 당시에는 약 여기 잘 보시면 요까지 정도가, 어, 묘목이 있었어요. 뿌리가 있고. 근데 지금 삼월 달에 식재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냐 하면 한 뼘, 두 뼘, 세 뼘, 네 뼘, 즉 약 팔, 구십 센티미터 정도 엄청 자랐습니다. 자, 지금 여기는, 어, 뾰족, 뾰족한 가시 많이 보이죠? 지금은 이제 얘네들이 지금 원래 막 성장해서 그렇지 이제 목질하고 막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좀 부드럽지만도 어우, 가시는 아파요. 가시도 저기 지금 새파란데 내년쯤 되면, 어, 어, 목질화가 되겠죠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완전, 어, 원줄기를 아주 잘 자란 겁니다. 내년엔 저기 이제 순이 나겠죠. 그 순을 채취하고 한 요 정도쯤에서 또 잘라주면 또 여기서 가지가 이쪽으로 뻗고 이쪽으로 뻗고 두 가지 내지 세 가지, 한 이 정도 목대 같으면 내년에는 한 세 가지 정도 뻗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예, 지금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심어놨던 것이 이렇게 자랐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예, 잘 자라고 있다는 것을 자랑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왕 보여드린 김에 한 가지 더 이야기 드리는 거는, 어, 산에서 일하면요, 어, 얘네들은 항상 내하고 같이 다녀요. 장갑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뭐냐 하면 오늘 이제 새로 구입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풀을 딱 잡아줘 당기면 이렇게 쏙쏙 나와요. 아주 가볍고 튼튼하고 좋아요. 예, 거창장에 가서 예, 만 이천 원 주고 샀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, 음, 쪽가위, 예, 어, 전지가위죠. 아, 요거는 그 <clears throat> 산에 다니면 물론 이제 큰 삽도 괭이도 뭐 아니면 그 외초기도 들고 다니고 큰 기, 어, 농기계를 들고 다닐 경우도 있는데, 항상 다니다 보면 막상 필요할 때 쓸 때는 없을 경우 참 답답해요. 그래서 그 전지가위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주머니에, 예, 조끼 주머니에 넣어서 다닙니다. 이거 다니다 보면 풀 뽑을 때는 물론 이런 것도 이용하지만 손으로도 뽑고 하지만도 작은 나무가지, 아카시아 같은 거 잘라주거나 덤불 해칠 때는 이런 것이 아주 유용합니다. 예. 필요할 때 언제든지 꺼내 쓸 수 있는 거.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죠. 예, 이놈입니다. 이거 아시죠, 그죠? 아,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상 줘야 돼요. 엄청 편리해요. 만약에 쪼그리 앉아가서 하면은 진짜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한데 이거 앉아 있으면 아주 좋아요. 젖은 땅에 앉아도 좋고, 어, 무릎에도 무, 어, 물이 가지 않고, 그 잠시 앉아 쉴 때 너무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. 자, 임업할 때 내 친구, 항상 같이 다니는 친구 세 명을 소개합니다. 전지가위, 풀 뽑는 괭이, 그리고 방석입니다. 엄나무 잘 자랐죠? 내년 되면 아마 지금 여기는 어, 이곳에 식재 있는 것은 약 한 이제 백오십 그루 정도 되는데, 이렇게 이 년 산을 다 심어놨는데 그 중에서 얘는, 요놈이 제일 잘 크는 놈이라서 내가 소개하는 거고요. 이, 이곳은 이 보시다시피 사질토이기 때문에 새로 장만한 곳입니다. 어, 거름 주는 것보다도 확실히 땅이 좋아요. 배수가 잘 되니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예, 한 놈도 죽지 않고 잘 자랐습니다. 물론 저렇게, 어, 저런 놈도, 적게 자란 놈도 있는데, 대신에 이런 것도 있어요. 여기 보면 여기는 식재하지 않았는데 얘가 벌써 새끼를 쳤는 것 같아요. 예, 저렇게 이 뿌리가 땅으로 내려가 가지고 땅에서 다시 작은 엄나무가 이렇게 올라옵니다. 어, 엄나무는 대체적으로 저도 뭐, 어, 경험적으로 볼 때 습지보다도 배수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예, 햇빛은 좋아하는데 어린 묘목은 반그늘을 좋아하고요. 이것은 햇빛이 이제 잘 들어온 곳인데도, 어, 물도 크게 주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도, 어, 배수가 잘 되니까 얘네들 참 잘 자라네요. 특히 요즘 같은 장마철에는 물 걱정 없이, 예, 배수 잘 되니까 아주 쑥쑥쑥 잘 자랍니다. 물론 캐보지, 어, 저 일부는 한번 캐봤습니다만은 뿌리도 아마 튼실하게 잘 자랐을 겁니다. 어, 예. 이것은 원래 계획은, 어, 일부는 캐서 묘목으로 내다 팔 것이고요.
아마 이런 묘목 사가시는 분 정말 어, 예, 행운일 거고요. 그 일부는 여기 이곳에서 약 한 반턴 정도는 판매를 하고, 예, 뿌리 캐서 채도해 가지고 이식하거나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. 그러고 나서 여기서는 일 미터 오십 간격으로 쭉 이렇게 심어두고요. 이제 얘네들은 자리 잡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내후년쯤 되면, 내년쯤 되면 이제, 예, 순 채취가 가능합니다. 그럼 이 밭은 이제 제가 안심을 해도 되겠죠. 그리고, 어, 이식했는 것은 저쪽 산으로 또 다시 밀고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일 년 정도 잘 관리하면 또, 어, 이 년 뒤에부터는 그건 또 안심해도 되고요. 그렇게 해서, 어, 정식하면서 밀고 올라가고 정식하면서 밀고 올라가고, 그래서 이 산을 다 끝내면 한 오 년 뒤에 되면 이 산의 모든 산에다가 엄나무를 다 심지 않을까, 뭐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오늘은 엄나무 자랑 좀 해보았습니다. 엄나무가 서서히 자라면서 목질화가 되고 있습니다. 이상 거창한 숲에서 훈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